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디딤돌 초등 독해력 우리 고학년 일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맞죠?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어떤 내용을 함께 공부하게 될까? 영역은 기술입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좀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앞으로 미래 자동차는 이게 되긴 될 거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일로 가긴 갑니다. 물론 지금 현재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긴 합니다만. 그래서 그 자율주행차와 관련한 자율주행차의 특히 어떤 문제점과 관련한 새로운 기술에 대한 글인데요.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 여러분, 자율주행차가 되면은요, 여러분이 진짜 편해져요. 운전을 할 필요가 없으니까 운전면허 개념이 사라지거든요. 여러분 뭐 어디 가고 싶을 때 자율주행차 불러서 가면 돼요. 뭐 꼭 부모님과 <laughs> 뭐 꼭 운전해 주시는 분이 누가 있어야 가는 게 아니라 차 불러서 가면 됩니다. 이렇게 사실은 노약자의 어떤 이동 편의를 위해서 어, 획기적인 기술인 자율주행차가 사실 상용화되기까지 여러 문제가 있는데, 자, 우리 글은 어떤 얘기를 하고 있을까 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을 통해 스스로 움직이는 자동차를 자율주행차라고 부른다. 자율주행차의 개념을 이제 여러분 알죠? 어떻게 했어? 정의한 거예요. 그죠? 정의입니다. 일반적으로 자율주행차는 스스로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기 위해 센서를 통해 얻은 정보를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따라 재빨리 분석해 활용한다. 그쵸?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이 돼 있는 대로 차는 움직일 수밖에 없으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그 판단이 얼마나 정확하냐. 그리고 속도입니다. 아니, 장애물이 갑자기 튀어드는 경우 있잖아요. 고속도로를 달리는데 동물이 갑자기 뛰어든다거나 하는 경우, 이때 자율주행차가 재빨리 서야 돼요. 속도가 늦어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요. 사고가 계속 나버리니까. 그죠? 자, 그리고 정확성. 그냥 낙엽이 날아왔을 때는 안 멈춰도 되겠죠. 근데 동물이 뛰어들어왔을 때, 새가 뛰어들어왔을 때, 날아들어왔을 때, 이때 멈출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낙엽인지 새인지 뭔지 구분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 정확성도 문제가 된다. 그럴 것 같네요. 자, 근데 이 가운데 판단 속도는 하드웨어의 발전으로 얼마든지 단축할 수 있다. 그치? 아무래도 기계가 움직이는 거니까 뭐 가장 빠르게는 빛 속도로 어, 뭐 계산해 버릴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속도는 문제가 아닌데 정확성은 조금 다른 얘기다. 인공지능과 연결된 정보가 확실하지 않으면 오판, 잘못 판단하는 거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이다. 근데 잘못 판단하면 어떻게 돼? 사고가 난단 말이에요. 자동차는 사고가 날 경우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사물이다. 따라서 잘못된 판단이 가져올 위험성이 매우 크기에 자율주행차 도입에 더더욱 신중할 수밖에 없어요. 뭐 때문에? 정확성 때문에. 그치. 그래, 사실 지금 그래서 자율주행차 뭐 계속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뭐 진짜 사고가 났다 뭐 이런 기사도 뜨고요. 그죠?
봅시다. 자, 이런 가운데 인간 운전자의 뇌파를 읽고 자동차가 스스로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기능을 구현한 프로젝트가 진행되어 업계에 많은 주목을 받았다. 헉, 신기하네. 닛산이 선보인 비투브이, Brain to Vehicle. 아, 뇌로부터 기계, 뇌에서 기계로 가는 거죠. 그 주인공으로 인간 운전자의 뇌에서 발생하는 뇌파를 자동차가 해석한 후 반응 시간을 줄이는 것이 핵심 기술이다. 핵심 기술을 들어도 잘 모르겠어요. 무슨 뜻인지. 그죠? 이게 워낙 첨단 기술이니까. 그래서 우리 교재는 예컨대라고 합니다. 예컨대는 앞에 나온 내용에 대해서 예를 들어 자세히 설명하는 겁니다. 예시. 자, 예를 보죠. 인간 운전자가 운전대를 오른쪽으로 돌리겠다고 생각하면, 자, 우리가 운전을 하다가 운전대를 오른쪽으로 돌려요. 이건 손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 뇌가 지시하는 거거든요. 저 앞에서 길이 오른쪽으로 꺾어지니까 아, 손을 움직여서 핸들을 돌려야겠군 이라고 뇌가 지시를 내리면 팔이 움직이는 거라고요. 바로 그 뇌파를 활용하는 겁니다. 돌려야겠다 생각하면 뇌파가 자동차로 전달되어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초 정도 앞서 운전대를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된다. 그러니까 뇌가 시켜서 손이 움직이는 것보다 빠르게 이 자동차가 움직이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우와, 놀라운데? 인간 운전자가 속도를 줄이겠다고 생각하면 그보다 빨리 브레이크를 작동시키고 정지 상태에서 출발 의지를 가지면 가속 페달을 밟기 전, 직전에 차가 먼저 움직이는 식입니다. 오, 근데 이렇게 되면 정확성이 매우 높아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볼까요? 이어서 보도록 하죠. 인간의 생각이 자동차에 투영될 수 있다면 자율주행차의 치명적인 오류가 가져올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 정확성 때문에 이 기술인 건데 아직 잘 모르겠잖아요. 역시 예를 들어서 설명합니다. 예시. 자, 자율주행으로 움직이던 중 도로에 동물이 나타났을 때 당연히 멈춰야 되죠. 근데 오류가 발생해서 인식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사고가 나겠죠. 자, 이때 비투브이 기술이 적용된 차라면 인간 운전자의 뇌파를 활용할 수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인간 운전자가 멈춰야 한다는 생각만 해도 자동차가 멈출 수만 있다면 그게 뇌파를 활용하는 기술인 거잖아요. 사실 자율주행차를 타도 뒷좌석에 앉을 수도 있겠지만 운전석에 앉아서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나는 운전을 하진 않지만 이렇게 보면서 가는 거죠. 어, 앞에 동물이 튀어나와요? 그러면 당연히 사람은 생각할 겁니다. 어, 서야 되는데? 할 때 차가 그 뇌파를 읽고 설 수 있다면 잘못된 오류로 인한 판단, 기계가 잘못 스스로 판단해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를 많이 막을 수 있겠네. 그러네. 물론 긴급한 뇌파 명령이 내려지는 <laughs> 상황이 없도록, 그쵸? 긴급하게 이렇게 뇌파가 내려지면 상황이 있다는 거는 기계가 제대로 판단 못한다는 건데, 기본적으로 자율주행의 오류를 줄이려는 노력 또한 계속 진행 중이다. 근데 사실 뭐 기계는 언제든지 오류를 범할 수가 있는 것이고, 그쵸? 백 퍼센트 뭐 믿을 수는 없잖아요. 어, 요 기술이 적용된다고 한다면 꽤나 정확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어떤 위험한 상황에서 서야 돼! 라는 생각을 하는 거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든 좋은 사람이든 순간적으로 뇌가 전달하는 거라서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그걸 또 악용한다면 또 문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요. 우선 비투브이 기술 살펴봤어요. 자, 글의 특징은 기존 자율주행차의 한계 뭐예요? 정확성 문제였죠. 언급한 후 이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신기술 뭐였죠? 비투브이. 자, 낯선 용어 비투브이 어렵잖아요. <laughs> 먼저 정의를 한 후 글을 전개를 하고 있어요. 아, 먼저 자율주행차가 뭔지에 대해서도 정의를 했죠. 구체적인 예를 들었죠. 예시 많이 들었습니다. 인간의 뇌파를 읽는 자율주행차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있습니다. 총 세 개의 문단인데 일 문단에서 자율주행차의 한계, 바로 정보가 불확실할 경우 오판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 제시를 하고 있고, 이 문단에서 신기술을 가진 자율주행차의 개발 뭔가요? 인간 운전자의 뇌파를 읽고 이를 해석해서 움직이는 자동차. 그리고 이 신기술이 얼마나 효용한가? 새로 개발된 기술은 기존 자율주행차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인간의 뇌파를 읽는 자율주행차의 개발과 효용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만나볼까요? 이 글의 내용 전개 방식으로 가장 적절한 것이 뭐냐라는 거예요. 자율주행차에 대한 얘기였는데 가장 알맞은 것은 그래요, 삼 번입니다. 우리 예시, 예시 여러 번 얘기했죠? 그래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독자의 이해를 돕고 있죠. 나머지는 모두 이 글과 전혀 관계가 없어요. 뭐 시간의 흐름인지, 문답의 형식인지, 반박 자료, 뭐 어떤 이용이, 이론이 다양하게 분화되는 과정 모두 관계가 없습니다. 자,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 이런 문제가 나온다고 했죠. 글을 끝까지 꼼꼼히 읽으라고 했습니다. 아닌 것은 무엇? 일 번이네요. 자율주행차가 내리는 판단의 속도는 더 이상 향상되기 힘들다? 아니에요. 속도 문제와 정확성 문제가 있었는데 속도는 하드웨어의 발달로 얼마든지 빨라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틀렸죠. 나머지 맞죠? 인공지능에 전달되는 정보가 불확실하면 인공지능은 오판을 내릴 수 있고, 인간의 생각만으로 움직이는 기능을 지닌 자동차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고, 닛산의 비투브이가 인간의 뇌파를 자동차에 전달하는 시간은 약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초, 그죠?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초 사이에 전달한다 했고, 자율주행에서 발생하는 오류를 줄이기 위한 기술 개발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 보죠. 기역에 대한 설명 적절하지 않은 것. 인간 운전자의 뇌파를 읽고 자동차가 스스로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기능. 바로 이 지문에서 소개한 신기술이었습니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번이에요. 자율주행의 통제권은 모두 인공지능에 있다? 현재 기술이 그래요. 그러다 보니 인공지능의 정확성이 한계가 있어요. 어, 한, 정확한지 아닌지 알 수 없는데, 그래서 이 자동차는 사람이 끼어들죠. 인간 운전자의 뇌에서 발생하는 뇌파를 자동차가 해석한 후 반응 시간을 줄이는 것이 핵심 기술이다. 그러니까 인간 운전자의 뇌파가 활용되는 거니까 지금 보면 모두 인공지능에 있다고 하는 내용은 잘못됐습니다. 자, 인공지능의 오판 가능성으로 인해서 개발이 됐고 자율주행의 오류가 가져올 위험, 사고의 위험을 줄일 수 있죠. 인간 운전자의 뇌파를 읽어 자동차를 작동시킬 수 있고 인간 운전자가 수동으로 개입하는 경우보다 반응 속도가 당연히 빠르죠. 왜냐하면 먼저 움직이게 하니까요. 자, 이렇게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어지는 문제. 비투브이가 작동하는 과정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 그랬어요. 자, A부터 D까지 있는데 일단 자, 자율주행차가 쓱 가는데 가다가 인간 운전자가 장애물을 발견해야겠죠? 자, 장애물을 발견합니다. 그럼 인간 운전자는 생각을 하죠. 뭐라고? 어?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 라고 생각을 하면 그 뇌파가 어디로 가요? 자동차로 전달이 되고 그러면 자동차가 브레이크를 작동시키는 것이 바로 비투브이입니다. 맞나요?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앞에 나온 지문의 내용을 잘 읽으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어요. 자, 이어서 어휘와 관련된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 문맥상 A부터 E와 다른 의미로 쓰인 것은 무엇인가요? 예요. 자, A, B, C, D, E 지문에 보면 각각 여기 밑줄 친 내려가는, 가져온다, 움직이기, 나타나길, 멈췄다에 해당하는 단어들이 다 쓰였죠. 근데 그때 쓰인 각각의 뜻과 여기 나온 각각의 이 예문들에서의 밑줄 친 단어의 뜻이 같으냐 다르냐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 왜냐하면 A 부분에 보면 판단을 내리기에 내리다가 쓰였어요. 이때는 판단을 내린다는 뜻이니까 판단을 하다 이런 뜻이겠죠. A에 쓰인 내리다는 판단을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기서는 해열제를 먹고 나니 열이 내려간다라고 했거든요. 열이 내려간다라고 하는 것은 열의 수치가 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값, 수치, 온도, 성적 따위가 이전보다 떨어지거나 낮아지다, 떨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의미가 서로 다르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에요. 나머지는 모두 같아요. B에 보면 잘못된 판단이 가져올 위험성이라고 했어요. 이때 가져오다는 판단이 가져올 위험성. 따라서 어떤 결과나 상태를 생기게 하다, 어떤 결과를 생기게 하다라는 뜻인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좋은 결과를 생기게 한다라는 뜻이니까요.
자, C에 보면 차가 먼저 움직이는 시기다라고 했죠. 이때 움직이다는 차가 움직인다는 거니까 멈춰 있다가 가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다는 멈추어 있던 자세나 자리를 바꾸다. 있던 자세를 바꾸다라는 뜻이에요. 여기 보면 가만히 있던 사자가 드디어 움직였대요. 가만히 멈춰 있던 사자가 자세를 바꾸었다라는 뜻이니까 같죠. 자, 뒤에 보면 나타났을 때, 동물이 나타났을 때, 동물이 나타납니다. 무슨 뜻일까요? 그래요. 보이지 않던 어떤 대상의 모습이 드러나다라는 뜻입니다. 모습이 드러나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범인이 나타나길 기다렸대요. 범인의 모습이 드러나길 기다렸다는 뜻이죠. 자, 이를 볼까요? 멈춰야 한다는 생각만 해도 차가 멈출 수 있다면에 멈춰야 입니다. 이때 멈추다는 움직이다가 어, 가만히 이거, 이런 뜻이겠죠. 그래요. 사물의 움직임이나 동작이 그치다 또는 움직임이나 동작을 그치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움직임이 그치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동생은 뜀박질을 멈췄다. 뛰는 움직임을 어, 안 하게 됐어요. 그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뜻 맞습니다. 자, 우리 어휘까지 살펴봤는데 그렇다면 이 지문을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봅니다. 자율주행차의 인공지능은 잘못된 무엇을 판단해 내릴 수 있기 때문에 인간 운전자의 뭐를 읽어요? 뇌파를 읽고 자동차가 스스로 먼저 움직이는 기술이 개발 중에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우리의 독해 실력을 좀 더 올려볼 수 있는 지문 속 어휘 살펴볼게요. 인간은 이 사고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동물과 다르대요. 이론이나 이치에 합당한 또는 그런 것이라는 뜻, 합리적입니다. 당신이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거짓을 말하고 있는지는 이것을 검사해봐요. 뇌 활동에 의하여 일어나는 전류, 뇌파입니다. 뇌파를 검사하면 쉽게 알 수 있다. 다른 것에 정신을 팔고 있던 나는 그의 말에 이것을 못했습니다. 자극에 대응하여 어떤 현상이 일어남 또는 그 현상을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문제 속 개념어입니다. 자, 우리 문제에 보면은요, 통념이라는 말이 나와요. 통할 통의 생각 념자입니다. 그러니까 통하는 생각을 뜻하죠. 맞아요. 통념이란 일반 사회에 널리 통하는 개념. 그러니까 널리 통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사회 구성원들이 대체로 수긍하는 어떤 생각, 뭘 물어봤을 때 대부분이 그렇지, 그래, 그거 맞아. 내지는 그렇지, 그거 틀려. 이렇게 말하는 것을 말하는데 모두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통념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에요. 그죠?
다 같이 어떤 대상에 대해서 저건 나빠라고 하지만 그 나빠라고 하는 그 생각이 잘못됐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도덕적으로나 논리적으로 옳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해서 비문학 지문에서는 그릇된 통념을 제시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상식이라고 하는 건데 잘못된 상식을 제시하면서 그 부분을 지적하거나 바로잡아주는 내용이 등장을 해요. 자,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지구는 둥글다와 내성적인 사람일수록 소심하다. 둘 다 통념입니다. 들었을 때 다들 그렇지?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지구는 둥글다라고 하는 건 널리 알려진 상식으로 옳은 통념이라면 내성적인 사람일수록 소심하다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은 통념. 그러니 사람들이 으레 그렇다고 흔히 하는 생각도 함께 통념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된 통념이 있는지 이렇게 찾아내는 지문 또는 잘못된 내용 속에서 올바른 내용으로 가는 그와 같은 지문이 많이 등장한다라는 것이죠. 자, 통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일반 사회에 널리 통하는 개념을 말한다는 내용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올게요.